안녕하세요. 인공지능 심화과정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마스크 착용 판별 앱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마스크 착용 판별 앱의 화면을 먼저 디자인을 해볼 거고요. 그리고 앱을 실제로 프로그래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실제로 디자인해볼 앱의 화면 디자인입니다. 가장 위에는 앱 이름을 넣어줄 거고요. 그 아래에는 카메라를 통해서 이미지를 실제로 인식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줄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이미지를 인식했으면 이것을 판별해 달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버튼을 만들어 줄 거고요. 그 아래에는 판별 결과를 알려줄 수 있는 레이블 제목을 먼저 하나 넣어주고 그 아래에 실제로 판별 결과, 즉 마스크 착용 여부를 표시해주는 공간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전면부에 있는 카메라와 후면부에 있는 카메라를 모두 사용할 수 있도록 카메라 전환 버튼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난 시간에 우리가 설치했던 피아이씨 component도 함께 사용을 할 거고요. 마스크 착용 여부에 따라서 입장이 가능한지 가능하지 않은지를 이야기해 줄 수 있는 음성 변환 component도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크 착용 판별 앱을 디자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른쪽에서 속성의 수평 정렬을 가운데 삼으로 설정합니다. 가장 위에 앱 이름을 넣어주어야 하므로 레이블을 하나 가져와 주시고요. 레이블의 속성을 설정해 보겠습니다. 배경은 검정색으로 설정을 하고요. 글꼴은 굵게 체크를 해주겠습니다. 제목이니까 글꼴의 크기를 이십 정도로 해주고요. 네, 양쪽이 끝까지 찰 수 있도록 너비는 부모 요소에 맞추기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텍스트를 입력해줘야 되는데요. 마스크를 착용하세요. 마스크를 착용해 주세요 라고 입력을 해볼게요. 그리고 안 보이니까 흰색으로 색을 바꿔주고요. 가운데 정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 다음으로는 카메라로 인식한 내용이 나올 수 있도록 여기에 웹 뷰어를 넣어줍니다. 웹 뷰어는 전체 화면의 절반 정도 차지할 수 있도록 아래에 퍼센트 오십 퍼센트를 넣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너비도 부모 요소에 맞추기로 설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 아래에는 판별을 할 수 있도록 버튼을 하나 넣어 주어야 할 텐데요. 버튼을 가져다가 스마트폰으로 드래그 해주시고요. 버튼의 속성은 글꼴을 굵게 하고요. 글꼴의 크기는 십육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버튼의 모양을 저는 둥근 모서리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버튼을 텍스트는 판별이라고 적어줍니다. 이제 그 아래에는 판별 결과를 알려줄 수 있는 레이블이 필요합니다. 사용자 인터페이스에서 레이블을 하나 가져오시고요. 레이블의 속성을 설정해야 되는데요. 배경은 파란색으로 넣어주고요. 글꼴의 크기는 십팔 정도로 해볼게요. 네, 그리고 너비는 부모 요소로 맞추도록 하고요. 텍스트에 판별 결과라고 적어보겠습니다. 역시나 색이 잘 안 보이죠? 색깔을 흰색으로 바꿔주시고 가운데 정렬을 시켜주세요. 이제 판별 결과 아래에는 실제로 마스크 착용 여부를 표시를 해줄 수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레이블을 하나 가져오시고 이번에는 그 결과가 가장 중요하니까 글씨를 삼십으로 할게요. 글꼴의 크기는 삼십, 그리고 텍스트에는 마스크 착용 여부 표시라고 적어주겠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그 아래에는 우리가 스마트폰에서 전면부와 후면부에 있는 카메라를 모두 사용하기 위해서 카메라 전환 버튼을 하나 넣어줄 거예요. 버튼을 하나 가져오시고요. 글꼴은 굵게, 그리고 글꼴의 크기는 십육, 그리고 모양은 둥근 모서리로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버튼의 이름은 카메라 전환이라고 작성을 할게요. 네, 여기까지 하면 스마트폰 안에 보이는 모든 화면이 구성이 되었고요. 이제 화면이 보이지 않는 component들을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추가했던 확장 기능에 있는 Personal Image Classifier를 가지고 올 건데요. 드래그를 스마트폰 안쪽으로 해주시면 네, 보이지 않는 component이기 때문에 스마트폰 바깥쪽에 표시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속성을 한번 설정을 해주면 보면 네, 세 번째에 있는 모델은 우리가 미디어에서 가지고 왔었던 모델이 있기 때문에 모델 부분이 있을 거예요. 모델을 클릭해 주시고 확인 눌러주세요. 그리고 WebViewer는 WebViewer 일을 설정해 줍니다. 이제 마스크 착용 여부를 표시를 해준 다음에는 입장을 할 수 있습니다, 입장을 할 수 없습니다 라는 음성이 나와야 하기 때문에 미디어에서 음성 변환을 하나 더 가지고 오고요. 음성 변환 component 역시도 보이지 않는 component이기 때문에 바깥쪽에 표시가 되었죠. 그리고 나면 이제 우리는 component들의 이름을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위에 있는 것은 앱 제목이니까 레이블에 앱 제목으로 바꿔주시고요. WebViewer는 얼굴 인식이라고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그리고 버튼은 판별 버튼이네요. 다음으로 레이블은 이 파란 색깔 판별 결과를 표시해 주는 거죠. 레이블 판별 결과라고 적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있는 레이블은 실제로 마스크 착용 여부를 표시해 주는 거니까 마스크 착용 여부 표시라고 적어줄게요. 좀 이름이 기네요. 마지막 버튼은 카메라 전환입니다. 버튼 카메라 전환. 네, 이렇게 해서 각각의 component 이름까지 모두 바꿔주었습니다. 디자인이 완료되었어요. 마스크 착용 판별 앱을 프로그래밍 해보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있는 블록을 클릭해 주시고요. 먼저 Personal Image Classifier component를 사용해서 이미지를 인식시키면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판별 버튼을 클릭했을 때 우리는 Personal Image Classifier component를 호출해야 합니다. Component를 호출을 해서 카메라로 촬영 중인 이미지를 인식합니다. Personal Image Classifier component를 호출했을 때 우리는 그 결과를 마스크 착용 여부 레이블에 표시하고 싶은데요. 지정하기 아래쪽에 쭉 보시면 마스크 착용 여부 표시 텍스트가 있어요. 가지고 와주시고 텍스트에는 우리가 그 결과를 가지고 와야 되겠죠. 이렇게 해준 후에 우리가 스마트폰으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연결에 에이아이 Companion을 클릭해 주시고요. 스마트폰으로는 MIT 에이아이 투 Companion을 실행을 해서 큐알코드를 입력을 하시거나 아니면 여섯 자리 코드를 입력을 하셔서 레이블 마스크 착용 여부 표시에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스마트폰으로 한번 마스크 착용 여부 표시 결과를 확인해 보셨나요? 제가 촬영한 결과를 하나 캡처해서 가지고 왔는데요. 결과값을 보시면 dictionary 타입으로 키와 값으로 이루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키 부분은 이미지 분류 모델에서 만든 레이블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은 우리가 이미지 분류 모델에서 마스크 착용을 yes, 마스크 미착용을 no라고 레이블을 설정해 줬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키가 yes 또는 no라고 표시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값은 그 레이블에 해당할 신뢰도를 표시하는 것입니다. 신뢰도가 높은 순서대로 리스트가 표시되고 있습니다. 신뢰도는 영에서 일 사이의 수치로 나타내고 있고요. 일에 가까울수록 입력한 이미지가 해당 레이블일 확률이 높은 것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yes에 해당하는 것이 영 점 구구팔공오이고 no에 해당하는 것이 영 점 영영이팔일이라는 것은 마스크를 착용했을 확률이 구십구 점 팔 퍼센트 그리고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았을 확률이 영 점 이 퍼센트로 이 이미지를 마스크를 착용했다고 판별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결과값을 보고서는 빠르게 어떤 결과값인지 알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조금 더 나은 앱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결과 부분에 마스크 착용 또는 마스크 미착용이라고 한글로 나타내고요. 그리고 하나 더 붙여서 마스크 착용일 경우에는 입장 가능합니다 라는 실제 음성이 나오도록 해줄 거예요. 그리고 반대로 마스크 미착용일 경우에는 입장이 불가능합니다 라고 말하도록 해주려고 합니다. 기능을 추가하여 다시 한번 프로그래밍을 해보겠습니다. 판별 버튼을 클릭하면 피아이씨 component를 호출해서 카메라로 촬영 중인 이미지를 인식하는 건 그대로 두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피아이씨 component를 통해 인식한 결과를 레이블 마스크 착용 여부 표시에 있는 것은 일단 삭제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앞에서 보았던 그 결과값 중에서 첫 번째에 있는 리스트를 가지고 와야 합니다. 그래서 리스트에서 항목 선택하기를 가지고 오고요. 그 리스트 값은 가져오기 결과를 그대로 가져오겠습니다. 앞에 있는 리스트가 신뢰도가 높은 리스트이기 때문에 첫 번째 위치한 일 번 위치에 있는 리스트 값을 우리는 가지고 올 거고요. 위치에 일이라고 입력해 주세요. 그러면 우리는 마스크를 착용했을 경우에는 yes, 그리고 그 yes에 해당하는 신뢰도를 가지고 온 거겠죠. 이제 첫 번째 리스트에 yes라는 단어가 들어있는지 여부를 확인을 해서 yes가 포함되어 있다면 마스크 착용이라는 텍스트를 보여주고 포함되어 있지 않다면 마스크 미착용이라는 텍스트를 보여주도록 해야 합니다. 먼저 단어 포함 여부를 확인해 보려면요. 텍스트에서 단어를 포함하는가 라는 블럭이 있어요. 이 블록을 가져와서 텍스트 부분에 우리가 가지고 온 리스트 첫 번째 거를 넣어주고요. 단어는 yes가 포함되어 있는지 확인해야 되겠죠? yes라고 적어주세요.
그 다음에는 yes라는 단어가 들어있다면 마스크 착용이라고 표시하고 그렇지 않다면 마스크 미착용이라고 해야 하므로 제어에서 만약 뭐뭐라면 실행, 아니면 이라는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만약에 텍스트가 yes라는 단어를 포함한다면 우리는 마스크 착용 여부 텍스트에 마스크 착용이라고 이야기를 해줘야겠죠. 그래서 레이블 마스크 착용 여부 텍스트 값을 가지고 오고요. 이 텍스트 값은 마스크 착용이라고 넣어주겠습니다. 만약 그렇지 않다면, yes라는 단어가 포함되어 있지 않다면 마스크 미착용이라고 적어줘야 되겠죠. 다시 마스크 착용 여부에서 지정하기, 네, 마스크 착용 여부 표시를 가지고 오시고 텍스트 값은 마스크 미착용이라고 적어주겠습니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네, 일단은 이 애들을 우리가 PIC component를 호출했을 때니까 그 안쪽에 넣어주고요. 이제 마스크 착용이라고 텍스트가 나오고 나면 우리가 거기에 마스크 착용인 경우에는 입장 가능합니다 라는 말이 나오도록 하고 마스크 미착용인 경우에는 입장이 불가능합니다 라고 말하고 싶기 때문에 그 프로그래밍을 하기 위해서 우리는 음성 변환 component를 가져와야 합니다. 음성 변환에서 호출 블록을 가지고 오시고요. 네. 메시지는 입장 가능합니다 라고 말해주고 싶어요. 네. 그리고 마스크 미착용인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호출해서 음성 변환 블록을 가져오시고 이번에는 입장 불가능합니다 라고 적어주겠습니다.
입장이 불가능합니다. 네, 입장이 불가능합니다 라고 적어주시면 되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아래에 우리는 카메라 전환 버튼을 클릭을 했을 때 후면 카메라와 전면 카메라로 전환될 수 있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이제 버튼을 가지고 와야 되겠죠. 버튼에 카메라 전환 버튼을 클릭했을 때 우리는 이제 화면 카메라를 전환할 수 있도록요. 네, 여기 네, 피아이씨 component를 보시면 호출에 Toggle Camera Facing Mode라는 게 있습니다. 이걸 넣어주시면 이제 카메라 전환이 가능한 버튼까지 우리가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제 스마트폰으로 한번 그 결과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엠아이티 에이아이 투 Companion 앱을 열어서 큐알코드를 스캔하거나 여섯 자리 코드를 넣어 한번 그 결과를 확인해 보세요. 오늘은 마스크 착용 판별 앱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아홉 시간 동안 인공지능 심화 과정을 통해서 머신러닝, 딥러닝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또 여러 가지 앱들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의 인공지능 실력이 조금 더 향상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인공지능 심화 과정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